예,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일 토요일입니다. 현재 오후 다섯 시. 아, 최근 엄청나게 뜨겁습니다. 이쪽은 뭐 중부지방은 비가 많이 오고 뭐 팔당댐을 방류를 한다 뭐 이런 뉴스도 나는데요. 이쪽은 지금 엄청 가뭄입니다. 가뭄이 지금 계속 심하고요. 조금만 뭐 방심하고 소홀하면요, 하, 농작물이 타들어갑니다. 예를 들어서 그저께 퇴근하고 밭에 와보니까 이 참깨, 참깨가 축 늘어졌어요. 아, 그래 급하게 지금 물을 주고 해서 다시 회복되고, 이렇게 벌들, 아, 이거 호박벌도 날라왔네요. 예, 벌. 아이고, 참 귀한 벌인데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벌들도 다시 어, 다, 날아들고 이렇게 수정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참깨. 아, 급하게 물을 줬다. 그 정도로 이쪽이 지금 가뭄이 심합니다. 예, 오늘은 어, 어떤 이야기를 할까 하면요, 지금 이 복분자 밭에 지금 물을 주고 있는데, 음, 잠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점적으로 물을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떨어질 겁니다. 아마 이렇게 떨어지죠. 이렇게 어, 물을 주고 있는데 다음 주 내내 비 온다는 일계분 잡혀가 있습니다. 그럼 보통 이런 경우는 보통 물을 안 주거든요. 하지만 안 주어야 될 문제가 아닙니다. 아, 물, 비 너무 가뭄이 심하다. 오늘은 그 복분자 병해충 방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기 시기마다 복분자도 약을 좀 쳐줘야 되는데요. 다른 거에 비해서는 그래도 약을 덜 칩니다. 저도 그 사벌 구름지에 있는 주말 농장에서 한 이십 년간 저 텃밭 개념으로 복분자 키울 때는 약 한 번도 안 치고 무농약으로 복분자 따먹었는데, 이렇게 이제 생산을 위한 재배, 이렇게 보면 또 수확량도 신경 쓰이고 면적이 많다 보니까 병이나 충이 한꺼번에 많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도 제가 좀 그 방심해 가지고 전문의병이 와서 참 고생을 했는데, 금년도에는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않고 미리 예방 차원에서 제가 어, 어제 아침까지 조금씩 조금씩 해서 약을 다 쳤습니다. 직장생활 하다 보니까 한꺼번에 고성능으로 하기에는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어, 주어진 시간, 그 시간을 활용하기 위해서 어, 저는 충전식 분무기로 하루에 두 통, 세 통 이런 식으로 칩니다. 그러다 보면 요거 한 일곱 통 정도 치면 다 끝나거든요. 그래서 어, 방제를 했다.
아, 어떤 그 병을 잡아야 되는가 하면, 제일 무서운 게 그 병으로는요, 뭐 탄저병도 있지만은, 어, 탄저병도 그 이 복분자가 죽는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잎이나 줄기 이런 데 탄저가 오면 이 줄기가 마르거든요. 그런데 더 저 무서운 병이 뭐냐, 점무늬병입니다. 지금 여기 점무늬병이 잠시만 보자. 비슷한 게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아마 장 요런 거 비슷합니다. 예, 이렇게 비슷한데 점무늬병이 오게 되면 그 순식간에 이게 격발하거든요. 이게 균이다, 그, 어, 곰팡이병이다 보니까 곰팡이는 포자가 많잖아요. 보면 빨갛게 잎마다 아, 붉은 점이 찍히면서 나중에 심하면 낙엽이 진다. 그러면 제가 복분자의 결과 생기를 말씀드렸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렇게 신초를 어, 십오 센티미터 내외 높이에서 자르면, 이렇게 결, 어, 어, 절단전지를 하면요, 예, 자르면 이렇게 겨순이 나온다. 겨순. 겨순을 이제 이것을 나중에 유연해 가지고 내년도 결가지로 활용하고, 이게 이제 봄 되면 요 옆에서 또 곁가지가 나와서 그게 이제 결과지가 되거든요. 여기서 뭐 한 뼘 내지 뭐 두 뼘 정도 자라서 이제 복분자가 주렁주렁 달려야 되는데, 점무늬병이 생기면 나무가 잎이 없으면, 이 복분자도 나무 아닙니까? 나무가 잎이 없으면 또 다른 빨리 잎을 만들려고 스스로 겨순이 나온다. 그러면 내년도 결가지가 나와야 될 그런 위치에서 금년도에 당년에 다시 겨순이 나오면 말 그대로 망하는 거죠. 복분자 달릴 가지가 내년도 달릴 그런 그 결가지가 날릴 요런 겨순 부위에서, 요런 겨순 부위에서 이 잎이 점무늬가 병이 생겨서 낙엽이 지고 나면 결국은 내년도 달릴 복분자가 미리 겨순이 나옴으로 해서 내년도에는 달릴 복분자가 없다. 즉 수확량 감소가 생긴다. 그러니까 이 점무늬병은 아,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꼭 방제를 하셔야 된다. 최근에 비가 비다운 비도 아니면 그런 비에 뭐 이렇게 조금씩 내리면서 땅도 안 적시면서 습하고 고온 다습 뭐 그런 날씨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이럴 때 이 점무늬병은 격발할 수 있습니다. 보통 팔월 달에 많이 생기는데 금년도에는 칠월 달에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미리 방제를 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또 이제 어떤 걸 방제해야 되는가 하면, 잎 뒷면에 보시면 지금은 깨끗한데 방제를 해서 응애가 생깁니다. 응애. 응애는 거미강에, 거미하고 같은 계통인데요. 다리가 네 쌍이고, 특히 점박이응애, 사과응애 이런 게 생기고, 특히 복분자에 점박이응애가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고온기, 고온기 때는 또 응애가 한 세대가 짧아지면서 많이 생기기 때문에 점박이형에 방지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제 밭에는 없는데, 없는데, 어, 다른 밭에는 아마 또 주의해야 될 게 뭔가 하면 노린재, 노린재, 그리고 최근에 그 많이 생기고 있는 미국 선녀벌레, 이런 것도 확인해 보시고, 어, 방제를 해 주셔야 된다. 제가 그 고라니 방제를 위해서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뭐 반짝이 테이프도 둘러쳐 놨고요. 흔히 하는 말로 빌짓 다 했습니다. 아, 제가 크레솔 비누액도 설치했고, 또 중간에 뭐 반짝이는 반짝이, 저런 야광등, 뭐 이런 다양한 별짓을 다 해봤는데요. 아, 지금 봤을 때 테이프가 요게 지금 설치를 해 놓으니까 지금 골골이 지금 그 이렇게 제가 지주 사이에 묶어 놔 가지고 해놔서 그런지 현재까지 아직까지 요, 요 새순, 복분자 새순을 또 이 고라니가 좋아하거든요. 고라니가 아직 따먹은 것은 안 보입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효과가 있다 없다는 아직 확실하게 판정은 안 서는데 며칠 더 두고 봐야 되지만은 현재까지는 지금 이거 쳐놓은 것은, 쳐놓은 것은 고라니가 지금 피해를 주지 않고 있다. 저쪽 고추는 제가 일부 제가 다니는 통로를 좀 비워놨더니 그 통로가 비어 있어서 그런지 고라니가 와서 뜯어먹은 곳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쳐놓은 곳은 일단은 고라니가 안 들어간 것 같다. 즉 복분자는 현재 순을 안 땄다. 이 복분자 순을 고라니가 건들면요 또 겨순이 나오거든요. 그럼 이 겨순을 충실히 키우면 그 겨순에서 내년도 다시 결과지가 나오는데, 문제는 결국은 지금 이게 원줄기에서 잘랐으니까 아들줄기, 여기서 겨순하면 손자줄기 되거든요. 나중에 복분자 따먹는 건 증손자줄기 따먹어야 될 판인데, 그럼 복분자 줄기 너무 약하다. 그래서 이 고라니가 이 순을 따는 거 이거 주의하셔야 된다. 그리고 요래 묶으시면서 제가 그 유인하는 건 별도로 없는 해드리겠는데, 아, 묶으시면서도 이 끝을 부러뜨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된다 라는 말씀 드리고, 제가 이렇게 이제 병해충 방제 이야기하면요 늘 그 질문 들어오는 게 있죠. 무슨 약을 어떻게 치셨나요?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희석 배수는 그 양양에 있는 그 희석 배수 천백, 이천백 맞춰서 살펴했고요. 제가 그러면 제가 살펴했는 농약 잠시 보여드리면서 마저 설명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좀 약간 다양한 약, 약을 좀 구비하는 스타일입니다. 뭐 한 가지 쓰고 또 딴 거 쓰고 하는 거 안 하고, 저는 여러 가지 사놓고 제가 그때그때 필요한 양을, 약을, 어, 제가, 어, 조제해서 사용하는 스타일인데요. 먼저 이번에 사용한 약입니다. 이번에 제가 살포했던 약은 예, 먼저 점무늬병 방제를 위해서 카디스, 아, 먼저 이렇게 한번 제가 영상을 잡을 테니까요. 필요하신 분은 화면을 캡처하시기 바랍니다. 캡처하셔가지고 가까운 농협이나 이런 데 가서 필요하시면 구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 혹시 이 이야기 없는 분들을 대비해서 제가 다른 약도 제가, 제가 구비하고 있는 이런 약 중에서 어, 좀 이따 바로 어, 이렇게 치면 된다고 처방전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이번에 친 약입니다. 아, 먼저 점무늬병 방제를 위해서 카디스가 들어갔고요. 살균제 이건 오 밀리리터 들어갑니다. 오 밀리리터 물 한 말당. 그리고 나방, 총채벌레 뭐 이런 것 때문에 제가 지금 봐서 깨끗한 것 같은데 일일이 다 확인 안 됐기 때문에 에이팜 섞었습니다. 에이팜. 그리고 최근에 그 선녀벌레 뭐 이런 것 좀 있는데 여기 노린재는 지금 크레솔 방, 크레솔을 해놔서 그런지 몰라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도 아, 혹시나 싶어서 이왕 치는 김에 하나 더 섞었습니다. 비카드, 비카드. 이게 그 깍지벌레, 노린재, 미국 선녀벌레 뭐 이런 그 부진재료 계통 효과 좋거든요. 그래서 섞었다, 혼용했다. 그리고 응약 대용으로, 응약 대용으로 이게 하나의 실험정신인데요. 제가 이런 그 분야에 종사하다 보니까 자꾸 저도 그 실험을 해보고 싶고 궁금해합니다. 누가 이게 좋다 하면 그거 좋은가? 제가 한번 직접 한번 사용해 보고 싶은 그런 그 심리가 있거든요. 이게 제 아는 후배가, 아, 영업하는 후배가 이 유크린 이거를 사종복비인데 이게 응애 효과가 좋다 뭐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게 봐서는 어떤 그 식물 추출물로 만든 그런 천연물질인데 응애 좋단 말은 없는데 일단은 이게 사종복비라서 그런지 그런 표현은 안 돼 있는데 응애 좋다 하길래 제가 표현을 표시해 놓고 직접 사용을 해봤다. 사용을 해봤다. 응애, 응애약 대용으로 일단은 유크린 와성원에서, 와성원에서 수입하는 겁니다. 일단 해봤는데 효과 있고 없고는 제가 나중에, 어, 댓글 부분에 한, 한 보름이나 이십 일 뒤에 제가 한번 댓글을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응애가 생겼다 그러면 효과가 없는 겁니다. 제가 없으면 없다고, 어, 제대로 표시해 놓겠습니다. 예. 그리고 사종복비로 에스비 미네랄, 에스비 미네랄, 예, 농협케미칼에서 그 판, 판매하는 에스비 미네랄, 아, 요거 사종복비, 여기 스물네 가지 성분 들어있어요. 질소인산 가리, 아연, 붕소, 칼슘 뭐 이런 다양한 것들이 다 들어있어 가지고 이번, 이번에 사용을 했다. 그리고 전착제로, 어, 침투성이 좋은, 그리고 거품을 좀 적게 만, 나는, 나, 나게 만드는 요 하이스피드, 이거 외에도 전착제 다양하게 많습니다. 이제 며칠 전에 말씀드렸죠. 어, 에이지에프, 이렇게 하이스피드, 어, 그리고 아리 전착제, 아리 카바, 뭐 또 그리고 레이토론, 실루엣 등 다양한 전착제가 있는데 저는 이 녀석을 사용을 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자, 그러면 이제 이런 데 가보면 또 이런 약들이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그걸 대비해서 제가 어, 다른 걸 한번 처방을 해볼게요. 자, 먼저 뉴크린 대신에 들어갈 응애약, 응애약. 저는 그 응애약, 제가 준비하는 응애약은요, 이렇게 그, 아, 보자. 요 중에 하나 하시면 됩니다. 지존이나 쇼크, 이렇게 어, 둘 중에 하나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그 카디스 대신에, 카디스 대신에 뭐 에이플이나 카브리오 A 이렇게 넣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비카드 대신에는요, 요거 대용으로 또 뭘 넣으시면 되는가 하면 이렇게 팬텀 둘 중에 하나 이렇게 넣으시면 된다. 이렇게 선택, 이 중에 하나, 그러니까 카디스나 에이플, 카브리오 A 중에 하나, 그리고 쇼크나 지존 중에 하나, 비카드나 팬텀 중에 하나, 그리고 영양제는 뭐 가까운 데 가서 권하는 거 하시면 됩니다. 저는 어, 효과 많은 이 에스비 미네랄을 즐겨 쓰고 있다. 꽃에도 조, 어, 즐겨 쓰고 있고요. 참고로 그렇게 하시고, 예, 나방은, 나방은 이 에이팜 말고도 어, 몇 가지 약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어, 그 각 그 판매장 아니면 농협에서 권하는 대로 사용을 하시면 된다. 이렇게 제가, 어, 제가 사용한 약, 그러니까 저는 응애도 이렇게 어, 초크나 지존을 사, 사, 사용을 하려고 하다가 뉴크린이 사중복비면서도 이 천연물질로서 효과가 있다고 했기 때문에 제가 실험정신으로 이번에 살포를 했다라는 말씀, 나중에 여기에 대해서 어, 데, 어, 나중에 제가 그 업, 추가로 댓글로 효과 있다 없다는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아, 추, 요, 요것도 참 제가 올려줄게요. 자, 아까 두 가지만 보여드렸는데요. 이렇게 스트레이트나 모벤토, 비카드, 팬텀 이 중에 한 가지 쓰시면 됩니다. 이 중에 특히 스트레이트는 그 진딧물, 노린재, 미국 선녀벌레 이런 것, 이런 데도 효과가 있고요. 모벤토는 진딧물, 깍지벌레, 아 참 스트레이트도, 이 스트레이트도 깍지벌레 됩니다. 모벤토도 그 진딧물, 그리고 깍지벌레, 그리고 응애까지 됩니다. 그리고 비카드 존재 설명드리고요. 팬텀은 노린재 전문약인데 뭐 온실 가루 이라든지 역시나 꽃매미, 미국 선제벌레 이런 데 효과 있거든요. 그래서 요 그룹별로 요 중에 하나씩만, 너무 많이 넣지 말고요. 다 돈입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해놓고 필요할 때마다 하나씩 빼쓰는데, 이렇게 요 중에 하나, 요 중에 하나, 이 중에 하나, 그리고 영양제도 제가 여기 아래께 감나무 침엽도 마침 여기 있네요. 이렇게 이 중에 하나, 예, 이렇게. 그리고 전착제는 뭐 선택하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농약을 조합을 하시면 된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고요. 이제 <clears throat> 이가 나는 대로 시간 내는 대로 이제 복분자 유인 작업을 해야 되는데, 아, 이 부분 제가 추가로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하, 이 장마철에 장마철에 아, 제가 방심한 사이에 이쪽에 지금 블루베리는 타들어갑니다. 아, 타들어가요. 지금 이거 곧 방비를 해야 되고, 오늘 제가 이 지금 국화도 지금 포토묘 제가 햇빛에 노출해 놨더니 아, 모종이 좀 많이 상했습니다. 오늘 국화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제가. 예. 그리고 제가 아, 감사 인사를 한 번 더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번에 비슷한 인사를 한번 드렸는데, 제가 유튜브 작년 유월 십오일경 시작해서요, 이제 일 년하고 한 보름 정도 됐는데, 제가 영상에 한 번도 좋아요, 구독해요 눌러달라고 부탁 안 드렸는데, 자막도 안 넣었습니다. 자막도 한 번 안 넣었는데 많은 관심과 격려 그리고 구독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오늘 보니까 구독자가 육천 명 넘었었더라고요. 아, 이 점 다시 한 번 더 어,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 늘 건강한 웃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구독자가 계속 늘고 있는데 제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제가 알고 있는 지식, 영농 지식, 제 삶의 이야기 아, 꾸준하게 업로드 해가지고 어, 농사 짓는 아니면 뭐 문학이나 다른 데도 관심 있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 최대한 많은 영상 업로드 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하여튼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나마 영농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예, 거듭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